수수료로 번 돈 1조, 모회사 송금, 정계 압박 경쟁사 추격까지 사면초가 배민. 배달앱 업계 1위 배민. 하지만 최근 왜 이렇게 욕을 먹고 있을까? 이제 진짜 이유를 알려드립니다. 1만원짜리 팔면 4,000원이 수수료로 나간다. 소상공인들이 이렇게 호소할 정도로 배민의 수수료 정책은 이미 오래전부터 불만이 쌓여 있었습니다. 최근에는 집단 소송 얘기까지 나오고 있죠. 공정위는 두 달 사이 배민의 심사보고서 2번 발송, 수수료 높은 서비스 강요, 경쟁사 가격 맞추기 요구 모두 위법 혐의입니다. 심지어 국회에서는 수수료 상한제 법안까지 논의 중입니다. 이유는 하나. 독일 모회사 DH의 심각한 경영난 때문입니다. DH의 대주주는 지분을 대거 매각하겠다고 선언했고 주가 폭락 위기 속에서 배민은 지난 2년 동안 1조 원 가까운 금액을 배당과 자사주 매입 명목으로 독일 본사로 송금했습니다. 이 정도면 수수료를 쉽게 못 내리는 이유가 보이죠. 배민은 기존 시스템을 버리고 본사가 만든 시스템으로 바꾸려 했습니다. 명분은 선진화, 하지만 업계에서는 본사에 내는 로열티 늘리려는 것 아니냐는 비판이 나왔죠. 서울 카드 결제액 기준으로는 이미 쿠팡이츠가 배민을 추월했습니다. 전국 기준 격차도 1년 만에 3분의 1 이하로 줄었죠. 위기감을 느낀 배민이 혁신 대신 수수료 쥐어짜기를 선택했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장기적 투자 없이 눈앞에 이익만 쫓으면 결국 시장에서 외면받는다. 배민은 수수료 인하 방안을 이미 적용했고 5,200억 세금 납부와 2,000억 사회 투자를 했다고 반박합니다. 하지만 여론은 쉽게 돌아서지 않고 있죠. 소비자와 소상공인의 불만, 정부와 정치권의 압박, 본사 송금 부담, 경쟁사 추격까지. 배민은 지금 그야말로 사면초가입니다.